안녕하세요, 하우스맨 채널입니다. 서울의 시세가 계속 오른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보증금 100만원으로 가능한 풀옵션 원룸이 있습니다. 요즘 고시원 원룸텔도 40에서 60만원 내외로 받고 있고 문제는 전혀 없고 안전한 건물들입니다. 원룸 밀집 지역이고 조금씩 언덕이 있어서 그렇고 그래도 고시원 가격으로 가능하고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그럼 궁금한 건 편하게 여쭤보시고 바로 영상 보시죠.
방이고요. 들어오면 여기도 똑같이 입구 쪽에 이제 세탁기, 인덕션, 싱크대, 네, 이렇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 이렇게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앞에 보시면 뭐 전자레인지랑 그 다음에 이렇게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적으로도 보여드리면 여기 이제 침대 있고 위쪽으로 에어컨 있고요. 앞쪽에 보면 여기 좀 환하게 트여 있습니다. 채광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옷장이랑 이제 책상도 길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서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 네, 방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보증금 100만 원이라는 걸 참고하고 봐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네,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장실은 어딜 가나 거의 비슷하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100만 원으로 물론 여기도 가능하고요. 월세는 35만 원에 이제 관리비는 9만 원이고 전기세만 별도입니다. 나머지 공과금은 다 포함되어 있고요. 네, 다음 방으로 가실게요. 네, 두 번째 방이고요. 들어오면 세탁기, 그 다음에 인덕션, 싱크대, 그 다음에 수압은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항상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뭐 냉장고랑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 TV 이렇게 가져다 뒀고요. 그 다음에 옵션적으로 또 보면 이렇게 옷장 이렇게 수납 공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 이제 침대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네, 방은 보시면 옵션은 다 들어가고 깔끔하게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많이 크진 않아요. 한 실면적 한 4평 내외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방은 깔끔하죠? 네, 그 다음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화장실 창문 있고 화장실 사이즈는 다 이 정도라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네, 여기 금액을 말씀드리면 보증금 100만원 기준으로 월세는 31만원이고 관리비는 9만원에 모든 공과금 포함입니다. 여기는 따로 별도로 내실 건 없고요. 네, 방들은 잘 보셨나요? 그만큼 여기가 언덕이 조금 있고 서울대 벤처타운역 쪽이라 그나마 저렴한 거고요. 나머지 요즘에 100만원짜리 원룸 찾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참고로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